Hello. 안녕하세요, 데이브입니다. 자, 미국은 지금 구월 이일이죠. 그 다음 지금 현재는 토요일 아침이고요. 시간은 지금 대충 한 열 시 오십 분쯤 됐습니다. 그 미국은 요번 오는 월요일이 구월 사일이겠죠? 노동절입니다. 그래서 Labor Day라서 나름대로 미국에서도 지금 그 연휴를 맞아서 어, 좀 한가로운 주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날씨 아주 좋고요. 지금 기온이 아침에는 뭐 한 육십, hello, 육십 한 오 도에서 한 낮에도 뭐 팔십, 뭐 오 도? 뭐 그 정도밖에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주 라이딩하기 아주 최적이죠. 음. 그래서 아침에는 나 메쉬 자켓을 입고 나가다가 어, 살짝 쌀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안에 후디도 하나 받쳐 입었습니다. 참 그 세월이라는 게 시간의 흐름은 진짜 거짓말을 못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한 1시간 정도 떨어졌거든요. 한 삼십 마일 떨어진 곳에 가서 저희가 그 자주 가는 그 단골 카페가 있어요. Mary's Bread and Bread Basket? 예, Mary's Bread Basket이라는 그냥 아침 하는 카페예요. 거기 가면 이제 에그 샌드위치, 뭐 비스켓 같은 거, 그리고 커피도 맛있고요. 그래서 간단히 가서 좀 느긋하게 브런치를 좀 즐기고, 그리고 뭐 이후 뭐 일정은 그냥 한 바퀴 돌고 싶으면 근처에 이제 산을 한 바퀴 돌아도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오늘은 뭐 큰 뭐 계획은 없고요. 그래서 그냥 놀맨 놀맨 쉬엄쉬엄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 좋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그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니가 최고다 시리즈 마지막 편, 그 대망의 BMW R 천이백오십 GSA Trophy 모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전에 그 제가 이제 할리와 스즈키 편을 다룰 때 어, 약간의 이제 그 백그라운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 녀석에 대해서 살짝 백그라운드를 한번 드릴까 싶습니다. 제가 그 지에스 모델을 처음 접한 거는 어, 한국에서였어요. 그러니까 이민 오기 전에 이천사 년, 이천오 년 그때쯤일 것 같아요. 그때 그 한국에서 그 알 천이백 지에스가 출시가 돼서 아마 이천사 년이겠네요. 출시가 그때 새로 돼가지고 그 전에는 이제 그 천백오십 지에스였잖아요. 그러니까 엔진 개량되고 섀시도 완전히 새 바이크로 개량이 되면서 나오면서 그 새로운 모델이 완전히 출시가 됐는데, 그때 이제 시승회를 그 우리나라 그 유명산 있죠, 양평에, 거기서 시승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타고 있던 바이크가 야마하 엑스제이알 천삼백이었거든요. 어, 옛날에 바이크 타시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뭐 네이키드, 공랭 네이키드의 뭐 종결자 천삼백 공랭 엔진 사기통, 그 야마하 블루 하고 옐로우 이렇게 딱 스트라이프 들어가 있는 거 있죠. 아, 정말 예뻤어요. 제가 그 당시에 네이키드 바이크 되게 좋아했거든요. 뭐 물론 지금도 좋아하지만 네이키드 바이크, 특히 앞에 이제 헤드라이트 이제 traditional하게 동그란 그런 네이키드 바이크들 보면 지금도 타고 싶어요. 예. 자, 아무튼 엑스제이알을 타고 이제 양평의 유명산에 가서 그걸 시승을 했었죠. 어, 근데 시승을 하는데 놀랍더라고요. 이거는 뭐랄까, 오, 이거는 뭔가 좀 최신 테크놀로지가 있나 보다. 왜냐면 바이크가 일단 키도 껑충해 보이고, 그죠? 뭐 이렇게 뭐 고속 성능이나 뭐 코너링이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와, 산에서 타보니까 제 엑스제이알보다 바이크가 더 훨씬 더 쉽게 눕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상당히 좋은 인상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시승만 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미국에 이제 제가 이민을 와- 온 다음에 처음으로 산 바이크가 이제 그 칠 년형, 공칠 년형 BMW 알 천이백 지에스였습니다. 그러니까 normal 지에스였죠. 어드벤처 모델이 아니고. 그때도 어드벤처 모델은 살짝 좀 앉았는데 버겁더라고요. 너무 높아서. 그래서 이제 레귤러 모델을 샀고, 자, 빨간색이었어요. 빨간색에 플라, 아, 저기 플라스틱 부분은 그레이 색깔, 아, 실버 색깔이죠. 그러니까 빨강 실버. 아, 예쁜 놈이었어요. 케이스는 그 이런 이제 철가방이 아니고 vario 케이스라고 그러죠. 비엠더블유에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거, 그게 달려 있었고, 정말 재밌게 탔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산 다음에 어, 여행도 혼자 많이 다녔습니다. 그때는 동호회 활동을 별로 안 할 때라서, 그 당시 이민 초기라. 그리고 그 당시에는 한인 우리 저기 동호회도 뭐 별로 없었어요. 모임도 뭐 제대로 활성화된 게 없었고, 그래서 아무튼 혼자 타고 다니고, 그리고 그 미국에 있는 그 미국 애들 동호회에 가입해가지고 같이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거 탈 때 정말 많이 탔어요, 제가 그 바이크를. 아, 참, 뭐 젊기도 했었고, 그리고 또 바이크가 재밌기도 했었고, 그 당시에. 지금처럼 막 이렇게 약간 헬렐레 한 게 아니라 그때는 되게 열정적으로 탔죠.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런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일반인들한테는 지에스라고 하면 아마 가장 많이 떠오르시는 게 아마 걔 누구예요? 영국 배우 그 이완 맥그리거. 이완 맥그리거하고 그 찰리 보어맨이죠. 걔네들이 지에스 타고 세계여행하는 그 다큐멘터리 비디오 있었잖아요. Long Way Down이었나요? Long Way Around. 아무튼 걔네들이 두 편 찍었던 것 같아요. Long Way Down이 아마 먼저죠. 그 당시에 걔네들이 처음에, 그게 제 기억으로는 이천삼 년, 사 년 그때쯤일 것 같은데 천백오십 지에스에이를 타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아주 강렬한 인상을 남겨줬죠. 와, 이런 바이크도 있구나, 재밌겠다. 그래서 그렇게 찍고 난 다음에 걔네들이 한 삼 년인가 사 년 있다가 이 편을 찍었거든요. Long Way Around라고 그래가지고, 그건 아마 아, Long Way Down은 아마 아프리카 쪽으로 갔었던 것 같고요, 유럽에서. Long Way Around는 뭐 대륙 횡단했겠죠, 러시아까지. 제가 그건 안 보진 않았는데 그 당시에 두 번째 찍을 때 아마 천이백 지에스에이를 탔을 겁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일반 대중들한테는 그게 아주 강렬한 인상을 줬습니다. 그 당시에 그 두 친구들 덕분에. 그래서 와, 저 바이크 타면은 뭐 세계 어디든지 저렇게 가는구나, 희한하게 생겼지만 참 멋있는 바이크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대충 저의 이제 히스토리는 그렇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그 지에스를 타다가 이제 제가 이제 아, 할리에 그 다음에 꽂혀서 할리로 바꿨죠. 지에스를 갖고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팔고 할리를 샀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할리도 타고 뭐 이것저것 되는데, 자, 그러다가 이제 그 작년에 작년이 아니고 올해 초군요. 올해 초에 이놈을 지금 입양을 해온 거 아닙니까? 초봄에. 자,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는 이제 두 번째 지에스고요. 이놈은 이제 이십삼 년형 천이백오십 지에스 어드벤처 Trophy 모델입니다. 자, 짜자잔, 칼라 예쁘죠, 그죠? 자, 이놈에 대해서 이 부분만큼은 네가 최고다 라는 거 오늘 한번 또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들어갑니다. 뭐니 뭐니 해도 명성입니다. 지에스의 최고의 장점은 명성. 흔히 우리나라에서 우주 명차라고 그러죠. 그거에 걸맞게끔 뭐 모든 라이더들은 뭐 지에스 대부분 다 아시죠. 그리고 또 아, 이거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런 생각도 있으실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명성이, 이게 예를 들어서 할리한테는 헤리티지가 있다면 BMW 지에스한테는 그러한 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명성은 최고다. 근데 이제 그 뭐 명성이 뭐 괜히 최고겠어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이제 이유가 왜 이놈이 그런 명성이 이렇게 뛰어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두 번째 장점으로 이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그래서 명성, 우주명차라는 거, 이름 그 자체. 두 번째는 실용성에 있어서 최고입니다. 이 바이크계에 있어서는 실용성 하면은 이놈을 따라올 자가 없어요. 왜 흔히 이제 그 영어로 utilitarian이라고 그러죠. 실용주의자. 일단은 그 바이크가 on-road와 오프로드를 겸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된 바이크잖아요. 디자인 자체가. 그래서 지에스인데, 지에스가 독일어로, 그죠? G가 뭐고 뭐 S가 뭐 Straßen가 뭐 그렇고 그러잖아요. 그게 on-road off-road란 뜻이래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 바이크를 타고 있으면 on-road를 갈 수도 있고 오프로드도, 그러니까 가다 보면 오프로드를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오프로드를 즐길 수도 있는 그러한 바이크다. 아, 길 예쁘죠? 자, 그래서 지에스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용적인 부분 플러스 얘 같은 경우 일단 서스펜션이 높으니까, 그죠? 험로 주행 능력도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짐을 많이 실을 수가 있잖아요. 일단은 음, 철가방을 얘는 삼 박스를 이제 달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삼 박스를 들고 다니면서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어느 정도 방풍 능력도 좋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실용성인 측면에서 정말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바이크를 타고 다니면은 뭔가 한 군데씩은 아쉬운 부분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아무리 할리 투어를 다, 타고 다녀도 한두 군데 아쉬운 게 있습니다. 뭐가 아쉽냐면, 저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인 거니까요. 할리 투어러 스트릿 글라이드 스페셜을 타고 다니면 뭐 그래도 뭐 long tourer로서, 그죠? 할리 모델들에 있어서는 가장 실용적인 모델인데, 뭐 물론 지금 나온 팬 아메리카 빼고요. 아쉬운 게 운동 성능이죠, 뭐. 그죠? 딴 건 다 좋은데 좀 무겁고 좀 살짝 둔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죠. 근데 얘는 나름대로 또 운동 성능도 좋잖아요, 이렇게. 그죠? 코너링 능력도 좋고 가속력도 좋고 가볍게 느껴지고. 자, 그래서 그런 이제 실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세계 최강이다 라는 부분 한번 첫 번째 들고, 아, 두 번째로 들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꼽아야 되는 게, 아, 이 연료 탱크 용량입니다. 이거는 뭐, 아, 지금 그 바이크들 중에서 지금 칠 갤런 들어가는 바이크가 딴 게 몇 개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gsa 같은 경우 칠 갤런 탱크잖아요. 그러니까는 얘 같은 경우 지금 한번 주유하면 한 삼백오십 마일, 한 저기 뭐 키로수로 한 오백 킬로미터 이상 가거든요. 그러니 뭐 거의 자동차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탱크 용량이 뭐 물론 이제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탱크 용량이 주로 이제 시내에서 많이 타시는 분들이나, 그죠? 도심에서 주로 타시는 분들은 뭐 탱크 용량 큰 의미 없거든요. 뭐 한 백 마일만 가면, 백 마일만 가면 뭐 백육십 킬로미터니까 뭐 언제든지 뭐 주유소 들려서 뭐 난 기름 넣을 수 있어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이렇게 미국에 살든가, 그죠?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특히 이 탱크 용량이 아, 은근히 신경이 쓰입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주유소가 없는 시골로 다니는 경우도 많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탱크 용량이 커서 기름이 넉넉하게 있는 편이 훨씬 마음에 안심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탱크 용량, 일반 그 지에스 모델이 지금 아, 오 갤런인가요? 아, 육 갤런인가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오 갤런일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갤런인가? 아무튼 그거에 비하면 얘는 어드벤처 모델들은 탱크 용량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제 뭐 바이크에 있어서는 탱크 용량을 더 이상 뭐 더 이상 바랄 필요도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탱크 용량 세계 최고라는 거. 뭐 물론 이제 그 덕분에 좀 무겁기도 하겠죠, 바이크가. 자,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편안함입니다. 라이딩 컴포트. 아, 최고입니다. 물론 이제 편안한 바이크들 많이 있죠. 저기 그 할리 투어러들도 뭐 나름은 편안한 바이크고요. 혼다 골드윙 정말 편안하죠, 그죠? 아무튼 제가 타본 바이크들 중에서 혼다 골드윙 참 편안했던 바이크고요. 할리 투어러들이 모르겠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아주 편한 바이크가 아니에요. 희한하게. 물론 편안하죠. 다른 뭐 네이키드 바이크나 스포츠 바이크에 비하면 편안한 건데, 아, 일단은 그 sitting position하고 그 시트, 아, 그리고 앉아있는 그 허리의 그 각도, 요런 게 좀 저는 좀 애매해요. 그 등받이를 달게 되면 다른 얘기입니다만 등받이가 없이 아무튼 할리 오래 타고 다니면, 물론 이제 할리 익숙하신 분들은 뭐 어, 나는 되게 편안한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아무튼 저는 뭐 제 신체 구조가 좀 특이해서 그런 건지, 어, 허리가 긴가? 뭐 아무튼 살짝 허리 쪽이 불편한 게 있어요. 할리는 오래 타고 다니면. 근데 이제 골드윙도 뭐 어쩔 수 없이 약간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느낌이잖아요. 왜 발이 살짝 앞으로 나가고, 그죠? 이게 편안한 소파에 앉아 있는 느낌, 그런 상태로 다니는 게 그 허리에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허리에 아무래도 그러니까 수직 하중을 좀 더 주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바이크가 살짝 이렇게 상체가 조금이라도 숙여지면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살짝 쏠리면서 손목, 허리, 뭐 엉덩이, 어, 그리고 발, 발목, 그리고 knee grip을 할 수 있다면 무릎까지 이렇게 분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분산이 되니까 편안한 건데, 어, 할리나 이제 골드윙 같은 경우는 그게 분산이 잘 안 되고 허리가 살짝 뒤로 가거나 완전히 직각으로 서 있거나 이렇게 되다 보니까 꼬리뼈에만 무게 하중이 다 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 꼬리뼈가 좀 불편한 것도 있겠고. 아, 좋다. 자, 그래서 그닥 그렇게 편하다는 걸 못 느끼는데 저는 할리 투어러가 좀 그게 좀 아쉽습니다. 저도 지금 시트도 그 사전트 그 뭐 step-up 시트로 바꾸고 그랬거든요. 너무 별 도움 안 되고요. 뭐 나름대로 젤 시트라고 그러는데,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컴포트에 있어서는 혼다 골드윙이 일단은 뭡니까, 할리 투어러보다 낫고요. 훨씬 낫고요. 그 다음에 지에스가 또 더 낫습니다. 지에스는 일단 앉아있는 그 스타일이 일단 그런 일반 투어러들하고 살짝 다르죠. 지에스만 해도 살짝 앞으로 숙여지는 그런 스포티한, 어, 포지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발도, 발의 위치도 이렇게 앞으로 가 있거나 완전히 뒤로 빠지거나 하고도 아니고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무릎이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굽혀지면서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장거리에 상당히 유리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 플러스 이 BMW 시트들 상당히 좋습니다. 이 순정 시트들. 얘네들이 그 안에 material을, cushioning 그 재료를 어떤 걸 쓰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BMW 그 시트 재질이 되게 탄탄하면서 이렇게 장시간 이렇게 딱 서포트를 잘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시트도 편하거니와 sitting 포지션도 편안하고, 그래서 장거리 다닐 때는 뭐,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할리보다 이 지에스가 훨씬 더 편합니다. 장거리 다닐 때. 그러니까 음, 어, 제가 지금은 뭐 시간도 안 되고 해서 뭐 박투어를 잘 못 다니지만 나중에 박투어를 다닌다, 간다. 그럼 저는 뭐 분명히 지에스 타고 갈 거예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런 이제 편안함 최고고요. 자, 지금 몇 가지 꼽았나요? 제가 첫 번째 명성, 두 번째 어, 실용성, 그죠? 세 번째, 세 번째 지금 편안함 얘기한 거죠? 아, 아니고요. 세 번째로 가스탱크 얘기했죠. 용량, 탱크 용량. 그 다음이 지금 편안함. 네 번째 얘기가 되겠네요. 아, 다섯 번째인가요? 아, 헷갈려.
적재 능력이죠. 이거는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적재 능력 및 이 가방들 pannier case, pannier case의 그 만, 만듦새, 빌드 퀄리티 최고입니다. 지금 뭐 어드벤처 바이크들이 많으니까 그 뒤에 이제 그 어, 케이스들이 뭐 종류도 많잖아요. 뭐 사외품도 있고 저기 그 뭐야 애프터마켓용도 있고요, 그죠? 그런데 이 특히나 그 BMW 이제 순정 그 pannier case의 그 탈착하는 방식 이런 거 상당히 좋습니다. 견고하게 잘 만들고 그 다음에 아주 빈틈없이 잘 조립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용량도 뭐 어마어마하죠. 이 철가방 같은 경우들 심지어는 이제 철가방도 extender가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extender도 하고 다녀요. 근데 뭐 저는 뭐 그럴 필요까지는 뭐 전혀 못 느끼고요. 이것만 해도 저는 지금 more than enough. 자, 그러다 보니까는 뭐 어디 뭐 장거리 여행 다니고 그럴 때 참 좋겠죠. 가방이 든든하게 큼직한 놈들이 이렇게 항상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리고 또 이제 그 순정 가방의 장점이 이제 그 원키로 다 이렇게 잠글 수도 있다라는 점이 또 장점이 되겠죠. 그 디자인도 예뻐요. 그리고 그 BMW 케이스들이 디자인도 아주 아, 실용주의적으로 생겼으면서도 뭐 마감, 재질의 마감 상태도 아주 좋고요. 지금 뭐 검정색하고 지금 그 실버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죠, 이 알루미늄 케이스는. 근데 저는 실버로 했어요. 왜냐면은 그 dealership에서 그러더라고요. 검정 같은 경우 오래 타면 색이 조금 바랜다고 그러더라고요. 색이 좀 빠진대요. 뭐 얼마나 오래 타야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실버로 했고요. 근데 실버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좀 스크래치가 잘 모인다는 자, 단점은 있습니다만 뭐 약간 좀 스크래치가 있어야 또 멋있죠, 그죠? 지에스는. 자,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이제 적재 능력 및 가방의 만듦새, 이것 또한 세계 최고다. 자, 그렇게 한번 이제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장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세계에서 최고인 부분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정되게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뭐 장점 많죠. 엄청나게 많죠. 한도 끝도 없는데 얘는 칭찬하려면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는 얘기고, 그러다 보니까는 뭐 굳이 중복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여태까지 이렇게 타면서 이 부분만큼은 세계 최고다라는 부분을 그렇게 한 네다섯 가지로 추려봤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타고 다니니까 옛날 생각납니다. 옛날에도 제가 이렇게 혼자 타고 다닐 때 이렇게 시골길 아무데나 이렇게 쑤시고 다니는 거 좋아했거든요. 어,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쑤시고 다녀보는 거예요. 뭐 그러다 보면 뭐 나중에 결국 뭐 언젠가 뭐 아는 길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너는 어떡할 거니? 어, 그래. Good idea. 이러다 보면 또 임도도 만나고, 그죠? 또 임도도 한번 타는 거고, 비포장도로 나오면 또 한번, 어? 신나게 또 서서 한번 사하라 사막 횡단하듯 한번 또 타기도 하고요. 그죠? 와, 와, 정말 한가로운 시골길입니다. 차도 한 대도 없고 너무 좋네요. 아, 예. 좋습니다. 와, 이렇게 호젓하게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타는 거 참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우회전입니까? 네. 아, 그렇군요. 자, 이제 카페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카페에서 만날 분이 있는데 제가 오늘 그분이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일부러 늦게 천천히 가고 있거든요, 저도. 자, 아무튼 오늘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진행했던 세 편의 니가 최고다 시리즈 세 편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가을에 건강하게 즐겁게 라이딩하는 멋진 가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 이하.